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대표입니다. 자, 오늘 다뤄볼 종목 이 휴림로봇 되겠고요. 일단 우리 주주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이제 따뜻하고 행복한 좀 이제 그런 기분 좋은 하루들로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 먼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또 이제 한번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휴림로봇 미쳤습니다. 그쵸? 지금 현재 가격 12,660원. 그쵸? 지금 13.43% 정도 전일 대비해서 좀 이렇게 무려 13%라는 이런 엄청난 폭등, 그리고 오늘 몇 프로까지? 22%까지 이렇게 폭등을 보여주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 엄청난 또 이제 모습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자, 오늘 거래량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거래량이 지금 5,157만 주, 지금 요 정도가 터졌습니다. 어제 하루 종일 거래량이 5,600만 주였는데 지금 거의 오전장부터 해가지고, 그러니까 오전장만 아까 제가 봤을 때 한 3천만 주 이상 터졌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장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이미 어제의 거의 90% 요 정도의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근데 그럼 이건 뭐냐면 지금 이거는 돈이 완전 썩어 넘치게 이미 들어왔다라는 증거거든요. 근데 오늘 고가, 여러분들 신고가 또 이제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을 해줬습니다. 얼마죠? 13,690원. 역사적 신고가 갈아치우고 지금 또 이제 13,000원 그 밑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제 12,000원 중반대 좀 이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니까 지금 강 대표님 이거 지금 윗꼬리 엄청나게 또 이제 길게 만들어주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거 고점 찍고서 이거 다시 또 내려오는 거 아니에요? 어제 그리고 또 이제 거래정지 예고 이거 떴었는데 이거 오늘 이렇게 올리면은 우리 월요일날 이거 거래정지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악재 아니에요? 이렇게 엄청난 이런 문의들이 저한테 쏟아지고 있어요. 진짜 핸드폰이 좀 렉 걸릴 정도로 이렇게 <laughs> 문자가 지금 거의 뭐 400통 이상 이렇게 막 왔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난리 났는데 여러분들 그만큼 지금 이제 이렇게 또 걱정하실 거 너무 잘 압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일단 딱 잘라서 지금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 일단 우리 여러분들 걱정 하나도 하실 필요 없고요. 지금 나오는 이 윗꼬리, 그리고 이제 13,200원 정도, 그리고 이제 지금 그 밑에서 또 이제 눌러준 다음에 12,000원 이 중반대에서의 이제 등락, 이거는 세력들이 계속해서 야, 우리 이거 거래정지 당할까 말까, 너네 어떡할 거야, 이렇게 하면서 지금 이제 계속 개미들, 우리 개인분들 간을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과거에 이제 우리 에코프로나 이제 금양, 뭐 이제 대시세가 났었던 지금 이런 이제 종목들의 특징이 뭐예요, 여러분들? 공통점이 뭐죠? 지금 이제 매매 거래 정지, 그쵸? 이 매매 거래 정지 예고나 아니면은 투자 위험, 이 투자 위험 딱지를 붙이고 나서 보란듯이 5배, 뭐 10배 막 이렇게 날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진짜 어차피 강한 놈들은 이런 딱지, 이 경고 딱지 요런 거를 그냥 이제 훈장처럼 달고서 계속 쭉쭉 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세력들이 보여준 지금 이제 이 5,100만 주의 이 거래량은 우리는 이제 시작이다 라는 강력한 선전포고로 봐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영상 속에서 지금 이제 장이 한 40분 정도 이렇게 좀 남았는데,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남은 40분과 다음 주 월요일 세력들, 지금 이제 우리 세력들이 어떻게 이거 지금 이제 거래정지 이슈를 가지고 놀면서 우리 개미들 또 이거 개미들을 털어내고 더 높은 곳으로 더 얼마나 비상할지, 그리고 그 안에서 이런 변동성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그 안에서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얼마나 이거 정확하게 또 이렇게 대응 전략을 짜서 나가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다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영상 끝부분에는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한 이 선물 하나 또 이제 준비했으니까 꼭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꼭 한 번씩 먼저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는 우리 휴림로봇 또 뭐라고요? 지금 저는 여기서 또 이제 우리가 기회로 또 추가적으로 잡아갈 수 있는 부분들도 이제 저는 확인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뭐 전량적인 우리 매도 금지 요런 이제 또 댓글 이렇게 한 번씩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또 이제 우리 휴림로봇 화이팅! 힘내라 라는 이런 의미에서 화이팅! 아니면 뭐 이제 강대표님 화이팅! 뭐 이런 식의 좀 이제 긍정적인 기운의 댓글들 또 이제 한 번씩 달아주시면 또 이제 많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보시고 같이 긍정적인 기운 받아서 우리 휴림로봇 이제 확실하게 또 이제 더 올라갈 때까지 같이 우리 이제 힘내서 끌고 갈 수 있다라고 하니까 한 번씩 이렇게 좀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 일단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걱정하고 계시는 거 하나 뭐죠? 그쵸? 지금 이제 이 매매 거래 정지, 그쵸? 이거에 대한 지금 이제 예고, 지금 이거 공시를 보시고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이 또 이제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거부터 제가 이제 확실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걸 좀 이해를 해야 지금 이제 이 세력들의 의도가 어떤 건지 좀 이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보시면은 어제 1월 15일 날, 그쵸? 장 마감 이후에 좀 공시가 떴죠. 8시쯤에 이렇게 좀 공시가 떠졌는데, 내용 한번 보시면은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매매 거래 정지 여부, 사실상 우리가 여기가 제일 가장 중요한 건데, 보시면은 1월 16일, 우리 이제 1월 16일의 종가가 1월 14일 종가 대비해서 40% 이상 상승하고, 자, 우리가 계산기 한번 같이 두들겨 볼까요? 지금 14일, 우리 14일의 종가가 얼마였죠? 요때였는데, 요때 종가가 9,520원이었습니다. 9,520원. 그리고 이제 여기서 40% 이상 상승, 40% 이상 상승이니까 1.4 곱하면은 13,328원입니다. 즉, 오늘 종가가 이 13,328원을 넘으면 다음 주 우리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 19일이죠? 요때 하루 거래 정지가 됩니다. 근데 지금 주가 얼마예요? 12,700원? 요 정도. 그죠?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세력들이 이 13,328원이라는 이 마지노선을 이제 또 정확하게 알고 그 바로 밑인 지금 이제 13,200원까지 또 이렇게 내려줬다가 지금 또 일단 추가적으로 우리 개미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는지도 이제 확인하려고 12,700원까지 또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이런 등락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근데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는 지금 이거 거래정지 당하기 싫다. 우리는 월요일도 거래하고 싶어. 근데 이거 주가를 또 내릴 생각은 없어. 최대한 올려놓고 나서 일단 마감해볼게. 약간 요런 좀 이제 어느 정도 속도 조절을 하겠다라는 의지로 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만약 오늘 상한가가 14,520원 요거였는데 요거 보내버리면은 또 이제 월요일 거래 정지되고 시장의 관심이 확 식을 수가 있잖아요. 그쵸? 하지만 지금 이렇게 계속 이제 13,000원 밑에서 지금 12,700원 정도 요 정도 언저리에서 좀 이제 계속 아슬아슬하게 줄 타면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눌러주는, 그쵸? 윗꼬리 만들어주면서 계속 이렇게 좀 이제 눌러주는 요런 모습들을 이제 만들어주면서 마감을 또 해보면 개미들은 와, 이 세력 형님들 운전 기가 막힌다. 지금 이제 월요일날 또 달리겠구나 하고 이런 기대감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결국에는 이 세력들의 철저하게 계산된 이 고도의 심리전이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현재 상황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지금 이제 우리 이제 3시, 지금 이제 현재 3시를 달려가고 있는데 우리 주가가 13,200원 부근에서 계속 10원, 20원 가지고 치열하게 싸우고 있다가 결국엔 또 이제 12,700원까지 조금 더 내려와 줬어요. 자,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지금 물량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오늘 그럼 우리가 수급을 한번 봐야겠죠. 이 수급을 한번 보셨을 때는 어때요? 일단 오늘 외국인 여기서 매수세가 좀 이제 들어왔는데 일단 중요한 거 어제 이 우리 개인분들의 138만 주 매도가 나왔고 외국인들이 또 이제 140만 주가 이렇게 또 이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일단 우리 매수 상위가 누군지를 한번 볼게요. 여기 있네요. 그쵸? 여기 보시면은 1등 지금 이제 누구예요? 토스증권. 그쵸? 무려 오늘 지금 260만 주나 샀습니다. 그러니까 순매수가 지금 250만 주. 이 토스증권은 주로 2030, 그쵸? 이런 젊은 스마트 개미들이나 아니면 이제 신규적인 이런 자금들이 유입되는 그런 창구거든요. 즉 새로운 신규 세력이 강력하게 좀 입성했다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반면에 지금 이제 우리 매도 창고 보세요. 매도 창고 보면 이 미래에셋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500만 주나 또 이제 쏟아졌어요. 540만 주나. 그쵸? 그러니까 기존에서 저점에서 잡았었던 물량들은 좀 나가고 지금 더 높은 곳을 바라보는 이런 또 이제 새로운 피가 들어와서 지금 이제 결국에는 뭐가 일어난 거다? 손바뀜. 이 또 손바뀜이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건 뭐예요? 결국에는 또 이거 2차 랠리를 위한 엔진 교체 작업이다 라고 좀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이제 승부처는 아마 장 마감 30분 전 요 정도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제 3시니까 이제 지금부터죠. 그래서 요때 지금 이제 우리가 잘 지켜보셔야 되는데 이 세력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이제 3시가 원래 넘어가면 13,328원 지금 이거 어떻게 할지, 이거 넘길지 말지 확실하게 또 이제 결정을 한 모습들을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어느 정도 두 가지 시나리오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종가를 오늘 이제 13,200원에서 다시 13,200원에서 한 13,300원 정도 요 사이로 다시 기가 막히게 맞춰서 거래정지 이거 피하면서 월요일날 이 또 갭상승을 예고하는 이런 시나리오. 그리고 두 번째는 에라 모르겠다, 그냥 가자 하고서 그냥 14,000원 위로 그냥 바로 쏴버리고 월요일날 하루 쉬어가고 가는 그런 그림 아시겠죠? 자, 근데 그러면 이러한 지금 이제 오늘만 해도 벌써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윗꼬리를 엄청나게 이제 길게 만들어줬는데, 이런 엄청난 지금 이런 변동성 안에서 1분 1초가 이런 급박한 상황인데, 우리 여러분들 직장에서 계속 뭐 눈치 보면서 밥 먹다가 밥 먹으시면서 뭐 회의하시다가 곁눈질로 보고 또 운전하다가 신호 중에 이렇게 또 잠깐 보시고 그렇게 해서 이거를 하나하나 바로 다 바로 다 이렇게 대응을 하실 수가 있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더라도 이거는 이길 수 있는 판이 아닙니다. 그러다가 살짝 엇박자 타면은 또 이제 오늘 번 거 이거 다 토해내고서 손실로 이걸 마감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지금은 대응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만약에 혼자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혼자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근데 이제 지금은 또 이제 엄청난 이 휴림 로봇의 앞으로 어떻게 또 이제 갈지에 대한 결정해주는 그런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이런 엄청난 이렇게 만들어주는 변동성 안에서 제가 이거 어디서 정확하게 우리가 이 분할 매도 타점, 그러니까 비중을 좀 이제 줄이면서 이 분할 매도 타점 좀 들어가줄지, 아니면 또 이제 어느 정도 저점에서 좀 이제 우리가 추가적인 매수의 기회로서 우리가 작용을 해서 지금 이제 비중을 좀 더 늘려가줄지, 좀 이런 부분들 좀 이거 제가 다 하나하나 잡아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웬만하면은 지금 또 이제 최고가, 그러니까 최고 역사적 신고가를 또 이제 지금 갈아치우고 이런 어마어마한 상승률을 또 이제 만들어주고 있다 보니 이제 우리는 여기서 이만하면 됐다. 또 이제 이 여기서는 일단 또 매도를 그냥 그래서 다 해버리는, 투매 물량 그냥 다 던져버리는, 지금 이제 또 그런 모습들, 그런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일단 지금은 저는 우리 여러분들한테 초반부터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절대 이거 전량적인 뭔가 매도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뭔가 여기서 또 나는 이거 지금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또 이제 추격 매수 바로 다 들어가자 라고 이렇게 또 이제 들어가시면은 안 된다 라고 좀 이제 제가 정확하게 다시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지금의 이런 매도와 전량 매도와 이 매수에 대한 이런 부분들은 섣부르게 하시면 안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이제 자세하게 더 설명을 앞으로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지금 이제 결국에는 우리가 이 휴림 로봇 요때부터 해서 좀 이제 이렇게 계속 같이 이렇게 해왔는데, 지금 이제 보시면은 어쨌든 우리가 주가라는 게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게 뭐죠? 이렇게 상승을 할 때 일자로만 이렇게 쭉 상승해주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그래서 그 안에서 계속 이런 등락폭을 만들어주면서 상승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안에서 우리가 이때 사서 그냥 이제 계속 쭉 끌고 가다가 이때 매도한 사람하고 우리가 단기적인 이런 변동성 안에서 이제 고점과 저점을 잡아가면서 이 타점 그리고 이제 비중 이제 좀 이제 조절을 해가면서 이렇게 갔던 분들이랑은 이 수익률이 진짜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 제가 우리 여러분들 얼마나 지금 이제 우리가 휴림로봇 얼마 얼마 원에서 얼마나 몇 퍼센트 비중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단기적인 고점과 저점을 잡아 나갈지 이런 부분들 다 자세하게 좀 알려드리도록 할 거니까 제가 상단에다가 번호 하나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882-4475, 이거 저 강대표 개인 번호입니다, 여러분들. 저 강대표 개인 번호니까 여기에다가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세요. 그러면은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쨌든 이제 또 앞으로 오늘 이제 장 마감 때까지 나올 이런 단기적인 변동성과 또 이제 이 휴림로봇 앞으로 우리가 또 끌고 가면서의 이제 나올 이 변동성, 이런 부분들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좀 이제 정확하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타점 잡아 나갈 때 얼마 얼마 원에서 몇 퍼센트 비중으로 해서 우리가 좀 이제 조절을 할지, 이런 부분들 다 자세하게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렇게 좀 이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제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제 모니터가 4개입니다. 4개. 지금 이제 4개를 켜놓고 저는 이제 항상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죠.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변동성 안에서 정확하게 또 이런 우리가 타점들 잡아 나가려면 이 수급의 흐름이라든지 뭐 거래량이라든지 우리 이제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 이런 신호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찾아내서, 그리고 이제 또 프로그램, 뭐 프로그램에서 이제 뭐 매수세가 들어온지 매도세가 들어온지 이런 부분들로 이제 우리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이제 확인하면서 호가창까지도 이제 계속 이제 체크를 해가지고 제가 잡아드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제 그렇게 하시려면 원래 이렇게 하셔야 되는 게 맞지만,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아무래도 이제 다 본업을 하시면서 바쁘시다 보니 이제 저처럼 계속 24시간 동안 이 차트를 들여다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바로바로 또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끔 이제 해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지금 이 구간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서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 여기다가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니까 문자 보내시는데 5초면 되잖아요. 5초. 5초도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 5초가 근데 여러분들 결국에는 다음 주 월요일 여러분들 계좌 앞자리를 바꿀 수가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그러니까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장 끝나고 나면 또 이제 늦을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오늘 또 이제 이 휴림로봇 왜 이렇게 미친 듯이 올라주고 있는지, 어제도 엄청난 이런 급등과 함께 우리가 좀 이제 여기서 어떻게 나올지 이제 예상을 하면서 좀 차점 잡아 나갔는데 오늘 또 한번 또 이렇게 역사적 신고가를 갈아 끼우는 모습을 만들어주니까 이거 어떻게 된 건지 이런 부분들 펀더멘탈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다시 체크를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이 이유를 좀 알아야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단 말이죠. 그쵸? 그래서 자 보시면은 지금 오늘 고가가 결국에는 13,690원, 지금 역사적 신고가죠. 그러니까 지금 위에는 물린 사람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악성 매물이 지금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제 세력들이 마음 먹고 올리면 이게 부르는 게 값인 그런 무주공산 영역에 좀 진입을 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여기에다가 그러면은 휴림 로봇의 강력한 또 이제 호재들이 좀 몇 개 있죠. 자, 그래서 이것도 간단하게 정리를 또 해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우리 이제 삼성발 로봇 있죠? 삼성발 로봇에 대한 M&A 기대감. 그쵸? 삼성전자가 뭘 찍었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찜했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 타자가 누구냐에 이 시장의 이목이 좀 쏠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휴림로봇 근데 기술력이나 지금 이제 양산 능력 면에서 1순위 후보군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단순 찌라시가 아니라 저는 이거 합리적인 일단 추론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이제 정부에서의 로봇 육성 정책, 그쵸? 이 2026년에 또 정부가 로봇 산업에 대해서 이 조단위에 대한 예산을 쏟아붓습니다. 그러니까 정책의 수혜를 좀 이제 가장 앞에서 받는 대장주다라고 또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단순 기대감만 지금 이제 있는 이 테마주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지금 공장에 로봇이 깔리면서 이 매출과 영업이익, 그쵸? 이런 부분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실적주로서 레벨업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세력들은 바보가 아니죠. 이런 확실한 재료들이 다 있기 때문에 지금 거래정지 위험을 감수하고서 또 오늘 돈을 엄청나게 쏟아붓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신고가 저는 끝이 아니라 결국엔 더 높이 뛰기 위한 이 어느 정도에 대한 발판이다 라고 좀 이제 생각을 들어요. 그래서 오늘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러면 이제 장 마감하고 나서 오늘, 자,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장 마감하고 결국에는 다음 주 월요일 날 어떻게 지금 이제 휴림 로봇이 나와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시나리오를 좀 이제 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나리오 첫 번째, 오늘 종가를 이제 13,300원 요 이하로서 좀 이제 마감을 시켜서 요렇게 지금 여기서 이하로 마감시켜서 거래 정지를 피하는 거, 그쵸? 이 거래 정지를 피하는 거거든. 근데 이제 이렇게 만드는 거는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이거 우리 아직 살아있다. 월요일에 다시 바로 쏠 거야. 그쵸? 월요일 시초가 갭상승을 노리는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종가 베팅 유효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3시부터 이제 지금 딱 지금부터 매수세가 좀 이제 급증을 하면서 지금 이제 이 13,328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13,328원 이 기준을 뚫고서 이제 14,000원 위로서 이제 좀 직행하는 상한가 14,520원을 도전하는 그런 모습을 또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한 그러면 의미는 뭐냐? 이거 하루 쉬어도 상관없다. 우리는 갈 길 갈 거야 라는 이제 요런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만약에 오늘 이 13,400원을 이제 뚫는다. 그럼 이제 그 순간이 우리가 마지막으로 또 이제 불탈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또 이제 상한가 닫고 나서 월요일 날 상한가 닫으면은 월요일 날 이거 정지되고 화요일에 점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절대 그냥 무작정 전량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이 시나리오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 내일 어떻게 나올지, 월요일 날 어떻게 나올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두 가지 말씀을 또 드려봤는데, 제가 그래도 일단 우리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거는 어쨌든 뭐 주식의 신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완전하게 정확하게 다 100% 이거를 맞출 수는 없습니다. 근데 또 어느 정도 제가 어제 이거 어떻게 될지, 갭상승 띄우고 나서 이제 정확하게 얼마 뚫고서 이제 가줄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래도 말씀을 또 다 드렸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거는 좀 이제 어느 정도 제가 자신은 있다. 왜냐면 저도 이제 7, 8년 동안 펀드 매니저 하면서 자산운용사에서 펀드 매니저 하면서 이제 1,100억 정도 되는 우리 자산 고객분들 자산 운용을 하면서 이제 생긴 노하우들도 있고, 제가 주식한 지는 벌써 이제 15년 정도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노하우들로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좀 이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참고를 좀 이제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고, 근데 이제 또 이제 주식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게 또 이게 막 이렇게 일자로만 쭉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살아있는 무슨 생물처럼 이렇게 엄청나게 움직이면서 이제 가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시나리오 두 개 말씀드렸지만 또 이제 이따가 동시호가 들어가면 또 순식간에 바뀔 수가 있어요. 그 찰나의 순간 이거 혼자서 판단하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무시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거 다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데이터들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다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 어렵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의 런닝메이트가 앞으로 좀 이제 되어 드리겠다라는 거니까 아직도 문자 안 보내신 분들 기회는 지금입니다. 지금 이제 9882-4475 휴림이라고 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두 글자가 우리 여러분들 이 로봇 대장주의 승리자로 만들어 드릴 수 있다라는 거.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요렇게 또 이제 영상 속에서 좀 이제 다 말씀을 결국엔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우리 휴림로봇 다시 한 번 더 폭등 또 이제 시원하게 또 쭉쭉 가보자 라는 의미에서 폭등이라고 이렇게 또 달아주시던지, 아니면 휴림로봇 화이팅! 강대표 화이팅이라든지 이런 이제 또 긍정적인 우리 응원의 댓글들 한 번씩 달아주시면 또 이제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돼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내용으로 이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휴림로봇 장마감 이제 10분 정도 전입니다. 우리 동시호가 준비하셔야죠. 우리 휴림로봇 결국에 오늘 18% 폭등해줬고 신고가 다시 한번 역사적으로 갱신을 해줬습니다. 지금 흔들리는 거는 더 높이 가기 위한 도약일 뿐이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절대 쫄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근데 또 이제 막상 여기 안에서 또 이제 변동성 이렇게 나오고 결국에 우리 계좌에 파란불 들어오면은 또 이제 손 떨릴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인간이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게 사람의 이제 심리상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세력들, 이 세력들은 그 인간의 이제 본성을 좀 이용해서 돈을 버는 애들이에요. 우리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 잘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혼자 주식을 하니까 맨날 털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 이제 이런 변동성 안에서 우리가 좀 어떻게 정확하게 이제 이런 타점들을 잡아 나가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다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 결국엔 또 이제 멘탈, 이 멘탈 우리 잡아줄 사람, 정확한 타점 찍어줄 사람이 이렇게 바로 옆에 있어야죠. 그게 제가 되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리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여기 988-4475 이쪽으로 휴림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들 다 체크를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꼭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이제 많이 찾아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결국 여러분들이 또 바쁘셔가지고 아무리 이렇게 제가 영상 바로 올려드려도 이제 좀 놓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 제가 요거는 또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한다? 이렇게 문자로서 깔끔하게 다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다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요렇게 다 보내드릴 거니까 여기 그래서 제 개인번호, 강대표 개인번호 알려드린 거고요. 이 강대표라고 꼭 한 번씩 저장을 해주세요. 왜 그러냐면 뭐 요즘에 개인정보 유출이다, 뭐 보이스피싱이다 해가지고 워낙 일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걱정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 거 저도 잘 아는데, 이제 제가 그래서 이렇게 안녕하세요, 저 강대표예요. 항상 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좀 인사를 드리면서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제 꼭 저장 한번 해주시고, 이제 막 또 누구세요? 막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이제 저도 <laughs> 서운합니다, 여러분들. 꼭 한 번씩 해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주신 다음에 어쨌든 휴림이라고 결국엔 보내주시면은 또 이제 제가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다 도움 한번 받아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제가 원익홀딩스 보내드렸던 거를 좀 갖고 왔는데, 지금 이거 보시면 이때 언제죠? 10월 12일 일요일입니다. 이때가 언제냐? 원익홀딩스 10월 10일 날 이거 상한가 30% 찍고 나서 또 이제 이거 지금 제가 매도, 지금 이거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 라고 좀 말씀드렸을 때요. 그래서 제가 이때 뭐라 했냐? 무조건 이거 재진입 타점 잡으셔서 수량을 늘려가는 우리 전략으로 거래정지 시점까지 끌고 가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냐? 우리 원익홀딩스 한번 볼까요? 원익홀딩스 한번 보시면은 자, 요때였습니다. 요때 상한가 30% 찍고 나서 자, 이때 이전에 요 사이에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주말에. 그래서 제가 요때 우리 여러분들이 또 이제 불안해하시는 분들 많아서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실제로 다음날 이때 13일이거든요. 다음날 어떻게 됐어요? 장대양봉 또 나와줬고 우리가 거래정지 시점까지 쭉쭉쭉쭉 계속해서 잘 끌고 왔어요. 그쵸? 정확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문자를 다 보내드릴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 문자 받아주시면 약속해 주셔야 될 건 뭐다? 이제 우리 여러분들께서 시간 여유가 되시면 이제 퇴근하고 나서더라도 아니면 취침하기 전이시더라도 꼭 제 영상 한 번씩 이렇게 보러 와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 여러분들 타점 좋죠. 이 타점 정확하게 받아가지고 그때 이제 또 잠깐 수익 보는 거 좋아요. 좋은데 결국에는 이제 그때 이제 잠깐 이거 수익 보고 나서 우리 결국 이제 우리 여러분들 이거 주식 그만둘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과 계속 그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따로 목표 금액 잡지 않고 계속 공부하면서 우리 그때그때마다 이제 실시간 대응하면서 이제 잡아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떤 공부? 자, 시장. 결국 우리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가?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결국 얘네가 주체인데 얘네들이 돈을 어떻게 벌어서 어떤 식으로 쏴주고 올려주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 신호를 포착하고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영상, 제 영상 꼭 오셔가지고 좋아요 버튼이랑 댓글 이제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이런 공부를 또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도 요즘에 이제 진행을 계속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도 다 한 번씩 참여해 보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이제 선물 또 이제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이것도 진짜 열심히 공들여서 준비를 한 거니까 짧게 요거 하나만 공지드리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어떤 거냐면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저 강 대표가 작년, 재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 6개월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또 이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단순하게 이거 6개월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구나 라고 또 이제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프로젝트를 또 이제 진행을 하기 위해서 진짜 제가 이 6개월 동안 이 기업 탐방을 직접 다니면서 고생고생해서 만든 진짜 그런 프로젝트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6개월 동안 제가 또 이렇게 기업 탐방 다녔던 이유는요, 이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를 어쨌든 저 강 대표가 좀 짜드려야 되는데, 이 대충 그냥 이거 대충 올라갈 만한 이런 종목들 뽑아가지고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 이거를 넣어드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어쨌든 주식하면서 제일 중요한 게 다들 수익이죠, 수익. 그렇죠? 근데 이제 어쨌든 이 수익보다도 저는 더 중요한 게 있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저는 무엇보다도 어쨌든 여러분들이 최대한 안전하게 이거 손실 없이 이제 주식을 좀 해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6개월 동안 이 기업 탐방을 다녔었던 종목들로만 우리 여러분들의 이제 포트폴리오를 짜드리기 때문에 이 수익이 안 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작년, 재작년에도 어쨌든 또 같이 하셨던 분들은, 진행하셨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여기 또 이제 수익률 한번 보세요. 이 작년 11월 달 거기는 한데 지금 이제 이런 식으로 어쨌든 다 비슷하니까 한번 보시면은 수익률 어땠어요? 진짜 또 이제 괜찮은 이런 수익을 만들어 드렸었고, 지금 이제 당연히 우리가 중간에 이 손절하는 이런 종목들도 있었지만, 그만큼 제가 이거 누구보다 안전하게 이거 우리 여러분들과 매매를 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또 작년, 재작년에 어쨌든 진행하셨던 분들이 올해에도 정말 또 이제 같이 많이 좀 참여를 해주시고 계신데, 지금 근데 그분들도 다 큰 자금으로 이제 시작한 게 아니라 어쨌든 다들 막 이렇게 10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시작을 하셔가지고 어쨌든 또 1억 넘게 만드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마찬가지로 어쨌든 또 이렇게 순조롭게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제 또 최대 입장 인원 같은 경우에도 제가 작년, 재작년에 비해서 또 이제 많이 늘렸기 때문에 이제 그동안 참여하고 싶었지만 인원이 꽉 차가지고 못 들어오셨던 분들, 만약 좀 이제 그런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은 지금 바로 또 이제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지금도 인원이 기하급수적으로 계속해서 좀 늘어나고 있어가지고 이제 또 남은 자리가 벌써 53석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또 지금 어쨌든 빨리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어쨌든 이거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무료 혜택으로서 100% 무료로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만큼 또 이제 우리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어쨌든 많이 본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뭐 이거 비용을 따로 요구한다거나 아니면 수수료 받는 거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일절 없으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어쨌든 저 강 대표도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또 같은 종목들로 다 결국에는 매매를 할 거기 때문에 제가 어떤 종목으로 어떻게 이걸로 또 이제 수익을 만들어 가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이걸 확인을 하시고 수익도 같이 보시고 공부도 하는, 그렇죠? 그리고 좀 이제 공부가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6개월에 이거 1억 과연 만들 수는 있는 거냐? 라고 좀 이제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 여러분들 주식은요, 어쨌든 이 복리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실제로 계속 만들어 드리고 있죠. 자, 이 일단 그래서 복리에 대해서 이 부분을 좀 이제 잠깐 말씀을 드려보면은 일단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이제 첫날에 20% 수익을 만들어드리고 둘째 날에도 제가 20% 정도 수익을 만들어드리면 이거 그냥 단순 계산만으로는 40%의 수익률이구나 라고 좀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그게 아니에요.
자, 왜 아니냐면 첫날에 어쨌든 이거 20% 그리고 두 번째 날에도 20% 이렇게 했을 때 이거 실제로는 이거 계산을 다 해보면은 44%의 수익이 됩니다. 이제 이게 바로 이 4%가 이 복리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러니까 이 복리는요 정말 빠르게 증가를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충분히 우리가 소액이시다 라고 하더라도 이 6개월 만에 1억으로 만들 수가 있는 부분이긴 하다. 아시겠죠? 그래서 작년, 재작년에도 어쨌든 저 강 대표가 계속해서 같이 만들어 드려왔기 때문에 올해도 무난하게 6개월에 1억 만들기는 충분히 또 이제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소액이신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바로 또 이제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자, 이제 신청 방법은 뭐예요? 그쵸? 여기 제 번호 9882-4475 이제 개인 번호에다가 복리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놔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이제 제가 바로 또 이제 저 강대표 1억 만들기 이 입장 링크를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지금 벌써 인원이 또 이제 471분 정도 이렇게 좀 들어와 계신데, 이것도 이제 제가 어쨌든 유튜브에서 바로 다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외부인들은 절대로 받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제 번호에다가 이렇게 이제 복리라고 문자 남겨놔주신 분들 한해서 또 입장 바로 다 도와드리도록 할 거니까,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만 좀 이제 오셔가지고 수익도 저랑 같이 좀 보시고 공부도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저 강 대표가 항상 이제 이 강조드리는 게 뭐예요? 수익도 수익이지만 우리는 이거 항상 손실 없이 여러분들 안전하게 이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반드시 보여드리도록 할 거니까 이 진정한 수익이 무엇인지 좀 이제 우리 여러분들 꼭 와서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남은 시간 이제 또 좋은 하루 다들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그러면 여러분들 더 좋은 내용들, 더 좋은 영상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강대표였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